자, 이 그림은요, 시험 문제 틀려서 놀란 아이예요. <laughs> 제가 많이 그랬어. 놀라다 못해 막 열받아서 내 머리를 쥐어뜯고 그랬었죠. 머리 쥐어뜯기 전 상태. 얘가. <laughs> 시험 문제를 1번 문제 풀어놓고 답을 2번에다 달고 막 밀려 쓰고 막 이런 경우 있죠. 또는 뻔히 아는 건데 잘못해서 아닌 것을 골라야 되는데 옳은 것을 고르고 막 왜 그렇게 내? 항상 일관적으로 내야 되는데 답이 맞지 아니한 것은 막 이래 선생님들이. 열받아갖고 막 처음에는 내가 잘못 봤나 이렇게 놀라고 그 다음에 이제 분노의 단계로 접어들어요. 근데 어쨌든 이게 놀란 단계. 안경을 썼어. 화들짝 놀란 아이. 시험 문제를 보고 틀려서 놀란 아이입니다. 여러분 무의식 속에 있겠죠? 내가 뭘 틀려서 놀랐을 때 그 놀란 마음 인정하라고 그린 그림이에요. 시험 문제 틀려서 놀란 아이입니다.